회사에서 일을 이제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. 지금도 진짜 일 열심히 하지만 저는 이십 대 때도 진짜 일을 열심히 했었어요. 다른 직원들도 다 나한테 그냥 일반 직원이 아니라 사장님 막 사촌 아니냐 막 이런 얘기 할 정도로 진짜 일을 열심히 했었거든요. 아침에 뭐 아홉 시에 출근을 하잖아. 그러면은 밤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일을 하는 거야. 주말에도 나가서 막 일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. 일을 한 지 한 칠, 팔 개월 정도 지나니까 사람이 좀 뭐라고 하지? 제정신이 아닌 상태가 되더라고. 그 주에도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제 근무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일요일 날은 집에서 하루 쉬어야지 하고 이제 집에서 양치를 했는데 하고 눈을 딱 떴는데 갑자기 바닥에 누워가지고 천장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. 분명히 나는 눈을 깜빡했다 뜨기만 했거든. 근데 천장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했는데 일어나려고 딱 했는데 안 일어나죠, 갑자기. 엄마를 불렀어. 샤워를 하다 말고. 나 그때 샤워하다 말고 나와가지고 빨래 벗고 양치하고 있었거든. 그래서 엄마! 엄마! 이렇게 불렀지. 그랬더니 엄마가 이제 화장실 문을 열고 봤, 봤는데 내가 바닥에 누워있으니까 이년이 왜 누워가지고 들어쳐져서 뭐해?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, 일어나려고 그러는데 안 일어나진다고. 나 좀 이렇게 세워보라고. 그랬더니 엄마가 이제 이렇게 세우려고 그러는데 내 무게가 이제 남부럽지 않게 나가니까 엄마가 못 일으켜 세운 거야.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나 좀 빨리 이거 몸에 있는 물기 좀 닦고 옷 좀 입혀보라고. 그리고 저기 남동생 좀 불러가지고 남동생한테 나 좀 질질 끌어서 꺼내게 하라고. 그래가지고 엄마가 대충 물기 막 물기 닦이고 긴 원피스 잠옷을 입힌 다음에 남동생을 불렀어. 남동생이 나를 붙잡고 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질질 끌고 이렇게 끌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밖으로 나갔단 말이야. 공포영화 그 시체 막 질질 끌고 가듯이. 나는 눈을 깜빡한 그 기억밖에 안 나거든. 그래서 엄마 말로는 그때 내가 이제 양치를 하다가 이제 기절을 잠깐 한 것 같다고 하더라고. 근데 기절을 해서 내가 진짜 천만다행히 옆에 있는 그 욕조가 있었거든. 근데 그 욕조에다가 팔을 이렇게 넣은 상태로 갔다가 턱 하고 기절한 거야. 만약에 그게 없었으면 진짜 바닥에 꽝 하고 바닥 박았을 거야. 근데 그 팔에, 욕조에 팔이 걸쳐졌기 때문에 엉덩이를 정면으로 꽉 박진 않았었거든. 그 기절하면서 넘어지면서 했던 그때 당시에 그 충격으로 인해서 이 엉덩이랑 이 허리 쪽에 이제 골절까지는 아닌데 근육이 너무 심하게 놀란 거야. 그 근육이 놀라가지고 굳어가지고 움직이질 못했던 거지. 하루 뭐 누워서 쉬면은 괜찮아지겠지 하고 이제 월요일날 아침에 일어, 일어나서 출근하려고 여섯 시쯤에 딱 일어났어. 일어났는데 다리가 아예 안 움직여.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회사에다가 어, 회사 부장님한테 새벽에 카톡을 남겨놨어. 부장님 저 지금 일어났는데 못 움직이겠다. 엄마 차를 타고 병원에 가게 됐어. 병원에 갔더니 이제 병원 측에서 막 검사를 하고 그러니까 뭐 골절이나 이런 큰 문제는 없는데 전체적으로 몸이 너무 안 좋다라고 하는 거야. 전체적으로 근육이 너무 경직이 많이 되어 있고 피로가 너무 많이 쌓여 있고 어, 그리고 넘어지면서 놀란 충격으로 인해서 이제 이 허리랑 이제 엉덩이 쪽, 골반 쪽 이쪽이 좀 근육이 좀 많이 완전히 이제 그 완전히 단단하게 굳어가지고 움직이질 않는다. 그래서 이제 병원 측에서는 입원을 이제 권했어. 이 정도는 통원 치료로는 좀 힘들 것 같다. 입원을 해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. 근데 어쨌든 나는 쩔뚝쩔뚝 거리면서도 회사에 나가가지고 서서 일을 했었어. 결과적으로 도저히 몸이 못 버틸 것 같아가지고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어. 입원을 한 상태에서도 일을 했었어. 그 병상에 누워가지고 손에 링겔 꽂고 치료받고 뭐하고 하면서도 노트북을 들고 가가지고 그걸로 갖다 일을 했었어. 계속. 충격을 많이 받았던 게 병원에 병문안을 아무도 이제 안 왔다는 사실이 굉장히 충격이었고, 왜냐면 그 회사에서 내가 굉장히 오랜 시간 근무를 했기 때문에 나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거든. 병원에 입원해 있는 걸 알면서도 이제 일이 계속 주어지는 상태였고, 이 주 정도를 머무른 다음에 퇴원을 하게 됐는데 그 달에 이제 월급을 받는데 그 병원에 입원했던 기간만큼이 이제 급여가 안 나왔더라고. 건전지가 다 쓰면은 어, 버려지는 것처럼 이렇게 쉽게 버려지는 존재였구나라는 걸 그때 이제 깨닫게 된 거야. 그렇게 내가 이 한 몸 바쳐가지고 충성을 다 보여주고 어, 밤낮 가리지 않고 주말 가리지 않고 그렇게 일을 해가지고 이 회사를 위해서 몸을 바쳤는데 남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그때 깨달은 거지. 그렇게 오래 다녔던 회사를 그만두기로 이제 결심을 하게 된 거야. 남 밑에서 일을 했을 때 이렇게 채- 충성 다 했는데 이렇게 다 내 몸이 다 망가졌는데 나한테 돌아온 게 없는 거잖아, 어떻게 보면. 나는 이제 남 밑에서 일하는 걸 두 번 다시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그때 결심을 하게 된 거야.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근데 나는 그때 크게 모아놓은 돈도 없었어. 월급이 막 백사십만 원, 백오십만 원 막 그때 그랬었거든. 그래가지고 모아놓은 돈도 크게 없고 그래가지고 초자본으로 갖다가 시작할 수 있는 걸 해보자. 근데 내가 막 꾸미거나 이런 걸 좋아하니까 미용을 한번 배워보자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타투를 배우러 가게 된 거지. 서론이 되게 길어졌는데 그 지명수배가 된 이유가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돼. 결론적으로는 이 회사를 이제 그만두게 됐고, 그만두게 되면서 어 이제 노동청에 신고를 하게 되고, 그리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한국에서 타투를 하고 뭐하고 하면서 되게 어 이 어떠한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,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되게 한계를 많이 느꼈었어. 외국으로 나가서 마음껏 이거를 기, 그러니까 마음껏 이걸 펼치고, 그리고 나가서 큰 물에 나가가지고 크게 크게 놀면서 제대로 다시 배워오자, 거기서. 그렇게 해가지고 캐나다를 나가게 된 거야. 나가고 나서 어, 집에 고소장이 날아왔어. 고소장이 보니까 예전에 내가 다녔던 그 회사에서 고소장이 날아온 거야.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캐나다 나가 있는 상태잖아. 아까 엄마가 이제 그 고소장 찍어가지고 나한테 보내준 거야. 야, 이게 뭐냐? 막 이러면서 해가지고 봤더니 그 고소장 내용이 어, 내가 그 회사 내에서 어떤 했던 그 언행들과 그리고 자기네들을 이렇게 노동청에 신고했던 그런 것들이 어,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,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나를 이제 고소를 한 거야. 그러니까 고소 내용이 명예훼손이었어. 그러니까 나는 캐나다에 있으니까 이제 한국의 경찰서라던가 이런 데 출석을 할 수가 없어. 고소장에 출석 날짜가 적혀 있어. 언제 언제까지 경찰서로 연락해서 출석하라. 정해진 기일이 있는데 이때까지 출석을 안 하니까 이제 경찰서에서 연락이 계속 오는 거야. 캐나다에 가 있으니까 내 핸드폰이 이제 정지 상태잖아. 내 핸드폰에 전화 전화를 안 받으니까 이제 우리 집으로 갔다가 경찰들이 계속 계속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야. 계속. 근데 이제 우리 엄마가 처음에 경찰 왔을 때는 아, 우리 딸 지금 캐나다 갔다고. 근데 경찰들이 아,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가는데 자주 자주 찾아와서 우리 집 앞에 이제 온 택배 박스 같은 걸 이렇게 보더라고. 그 택배 박스가 이름이 내 이름 박스인지 이런 걸 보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때 캐나다에 가 있었지만 집에다가는 택배를 계속 시키긴 했었거든. 이거 엄마 택배 받아가지고 캐나다로 좀 보내줘 해가지고 계속 시켰었는데 네이버에서 계속 쇼핑을 했었단 말이야. 근데 그 택배 박스가 내 이름이 적혀 있으니까 경찰들은 내가 캐나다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계속 계속 집에 찾아온 거야. 그 택배 박스를 보고. 그리고 어느 날은 밤에 새벽 세 시에 찾아왔어, 집에. 그러니까 밤에 찾아오면은 자고 있을 때 갑자기 불시에 찾아오면은 자다가 말고 나와가지고 나를 잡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. 그래서 우리 엄마가 자다가 말고 나간 거야. 새벽 세 시에 벨 누르길래. 나갔더니 경찰 두 명이 와가지고 샤리수 씨 댁이죠? 막 이러면서 찾아온 거지. 그러니까 엄마가 머리 끝까지 화가 난 거야. 경찰청에다가 민원을 넣게 돼. 그래서 경찰청에 민원을 넣었더니 경찰청 측에서는 더 이상 이제 출동은 하진 않는 거야. 근데 어쨌든 출동을 했다라는 건 뭐냐면 어, 내가 지명수배자가 됐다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쪽 경찰서에서 고소장을 나한테 보내가지고 언제 언제까지 출석을 하라고 기일을 줬잖아. 근데 내가 출석을 안 했잖아. 그럼 경찰에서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, 이 사람은 도주를 하는구나. 그럼 도주의 우려가 있으니까 이 사람을 지명수배로 내려가지고 잡아야겠다. 이렇게 된 거지. 근데 이제 경찰들은 지명수배자를 잡아올 때마다 자기의 건이 올라가. 일한 거 성과 있잖아. 성과가 올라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큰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강도 막 살인해가지고 막 산에 자- 들어가가지고 자연인처럼 막 숨어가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일반인이잖아. 그러니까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자기네들은 쉽게 성과를 올릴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집으로 계속 와가지고 날 잡으러 왔던 거지. 근데 어쨌든 엄마가 경찰에 민원을 내고 나서 한동안 잠잠해졌어. 그리고 나도 캐나다에서 한 이 년 있게 되면서 어, 이걸 잊고 지내게 된 거야. 더 이상 경찰에서 연락도 없고 하니까. 그리고 나 이제 오랜만에 이 년 만에 한국으로 이제 들어가는 비행기를 타게 된 거지. 그래서 티켓을 딱 끊었는데 내가 그때 티켓을 구매할 때 뭐라고 거기다 요청을 했냐면 어, 그 비상구 쪽 자리를 갖다가 돈을 더 내고서라도 타고 싶다. 비상구 쪽 자리가 다 찼다고 하면서 그 내가 요금을 낸 거에 대해서 환불이 다시 들어온 거야. 그냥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이 년 만에 한국에 가면서 들떠 있었던 거지. 거- 직항 비행기가 거의 한 열세 시간인가 열네 시간을 타고 가는데 진짜 미치겠는 거야, 힘들어가지고. 내리기 한 한 시간 전인가?
그 스튜어디스 중에서 제일 대빵인 것처럼 보이는 남자가 나한테 오는 거야. 아, 저희가 그 구매한 거, 구매했을 때 기록을 봤다. 근데 추가 금액을 내고 비상구 쪽 자리를 요구를 하셨던 것 같은데 그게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리를 이제 거기 못 잡으셨던 것 같다. 그래서 저희가 너무 죄송해서 그러는데 내리기 전만라도 편하게 앉아가지고 제일 먼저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좀 해드리고 싶다고. 그러니까 일 등석에 자리가 하나 남아있는데 거기 앉으실 거냐고 그렇게 묻는 거야, 나한테. 그래서 아 씨발 이게 웬 떡이야. 나 안 그래도 힘들어 미치겠는데 다리 퉁퉁 부어가지고 계속 걸어다니고 스트레칭하고 그랬는데 이게 걔 웬 떡이야. 그래가지고 얼싸 좋다 해가지고 아우 너무 좋죠. 나 자리 막 옮겨달라고. 꿈에 그리던 일 등석을 타는 거잖아. 일 등석 그게 얼마짜린데. 그래서 아 진짜 존나 기대하면서 이제 갔는데 짐까지 막 다 꺼내가지고 있잖아. 스튜어디스 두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대빵이랑 그 대빵 밑에 있는 애가 달라붙어가지고 막 짐까지 다 꺼내가지고 다 자기네들이 옮겨주는 거야. 그리고 일 등석에 갔더니 자기네들이 짐까지 다 넣어줘 자리에. 그래서 와 씨발 여기 개 쩐다. 서비스 쩐다. 어 그 내가 그 항공사 브랜드 나 여기 또 탄다. 다음번에 올 때 진짜 여기 이제 완전 충성, 충성하겠다 이 항공사 브랜드에. 이러면서 이제 막 쫄래쫄래 일 등석으로 갔지. 그리고 일등 딱 앉아가지고 막 존나 신나가지고 막 이게 핸드폰으로 막 영상 찍고 난리가 난 거야. 어, 다리 막, 막 폈다 앉았다 하는 거랑 막, 막 들어 누워있는 거랑 이런 걸 다 찍었지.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딱 되고 나니까 내릴 때가 된 거야. 그랬더니 보통은 일 등석이 먼저 내리잖아. 그러니까 이제 일 등석에 있는 승객들을 내리는 거를 갖다 스튜어디스들이 먼저 도와주더라고. 근데 내 거를 갖다가 제일 먼저 짐을 꺼내가지고 그 문 앞에다가 딱 놔주는 거야. 그리고 이제 가시죠 이러면서 이렇게 딱 문 앞에 세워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씨발 진짜 존나 친절하다. 쩐다 쩔어 진짜. 내가 언제 이런 호사를 누려볼까 막 이러면서 막 기분 좋다. 이게 돈 맛인 건가? 돈을 존나 많이 벌어야겠다. 이런 생각을 하면서 딱 이제 문 앞에 딱 서있지. 제일 먼저 내리는구나. 비행기에서 제일 먼저 내린다는 오는구나 했는데 문 딱 열리니까 문 앞에 형사가 서 있어. 샤리수 씨 맞으시죠? 이러는 거야. 내가 누구신데요? 이랬다? 그랬더니 그 딱 그 자기 그 신분증 딱 보여주면서 어디 어디 경찰서 누구누구입니다 이러면서. 그래서 제가 왜 어떤 일로 어쩐 일로 오셨어요? 그랬더니 아, 잠깐 이쪽으로 와서 얘기를 나누시죠 이러는 거야. 뒤에 왜냐면 사람들이 내리려고 줄 서 있으니까. 근데 그 옆에서 날 도와줬던 스튜어디스들이 나를 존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진짜. 근데 걔네들은 이미 알고 있었어. 이미 그 한국에서 경찰이 내가 지명수배자가 됐으니까 나를 먼저 제일 먼저 내리게 해라. 나를 인계를 해달라 해가지고 요청을 받은 건데 내가 도주할까봐, 그 안에서 도주할까봐 나한테 지명수배자가 됐으니까 먼저 내리세요라고 말 안 하고 일 등석에 앉아가지고 제일 먼저 내리게 해드릴게요 하면서 다 꺼내주고 문 앞에 딱 내려놓은 거야. 제일 먼저 내릴 수 있게. 그 돈 못 가게. 얼떨결에 따라가게 됐어. 따라가가지고 이제, 이제 그쪽에서 나한테 이제 종이를 딱 보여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저 지금 경찰서 못 간다고. 이제 막 이 년 만에 한국 들어왔는데 어디 경찰서로 가냐고. 나 못 간다고. 나 돈도 없고 지금 시간도 밤 열 시가 넘었고 나 가고 나면 택시 타고 지금 우리 집까지 가야 되는데 택시비 십만 원 넘게 나온다고. 나 그럴 돈도 없다고. 못, 못 따라간다 그랬어. 그래서 아 지금 오시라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적혀져 있는 거 날짜까지만 출석을 하시면 된다라고 해가지고 종이를 딱 봤더니 그때 그 고소건이야.
그때 명예훼손 고소건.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와, 이렇게 빅엿을 먹는구나. 그렇게 내가 몸이 부서져라 일을 하고 충성을 다 바쳐서 일을 했는데 비행기 안에서 시발 어 지명수배자 돼가지고 일 등석에 앉아가지고 시발 사람들 다 구경하는데 경찰이랑 연행돼가지고 따라가고, 물론 나 수갑 채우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형사가 딱 이렇게 딱 하면서 뭐 어디 어디 경찰서 누굽니다 했는데 그 사람 따라간 거 사람들 막 뒤에는 다 쳐다보고 빅엿을 먹은 거야 진짜. 출석할게요 그러고 이제 종이를 받아들고 나는 이제 인천공항에서부터 집으로 왔어. 와가지고 이제 집 도착해가지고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어. 엄마, 어, 씨발 내가 진짜 이 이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묶여 있다고. 가가지고 끝내자고, 이거 일 끝내자고. 그래가지고 한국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뭐 했는 줄 알아? 경찰서 가가지고 조사받아가지고 이 일부터 먼저 조사를 끝냈어. 내가 했던 거는 열심히 일했던 거밖에 없고 이 회사에 충성을 다했던 거밖에 없고, 다만 내가 몸이 너무 힘들어서 과로로 쓰러진 거고, 그렇게 돼서 내가 나오면서 이 회사에다가 이제 어떤 어떤 것들을 비용을 달라고 했는데 비용을 받지 못한 거에 대해서 노동청에 신고를 한 거잖아. 근데 그게 노동청에서 이제 돈을 줘야 된다라고 명령이 떨어진 거야. 왜냐면 받아야 될 돈이니까 노동청에서 돈을 주라고 했겠지. 그 돈을 받은 거야 나는. 그 경찰관도 조사를 할 때 내 얘기를 들으면서 내 얘기가 사실이냐고 나한테 묻더라고. 아니 왜 그렇게까지 일을 하셨어요? 라고 나한테 경찰관이 묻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그때는 정말 그 회사에서 크게 한자리 하고 싶은 그런 어떤 욕망이 있었고 야망이 있었다. 선생님께서도 어 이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 직급 말고 더 위에 위로 올라가서 경찰청장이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으실 거 아니냐고. 내가 그때 그랬었다. 결론은 무혐의가 나와가지고 재판으로 뭐 넘어가거나 그러지도 않았었어. 지명 수배자가 돼서 일 등석을 탔던 아주 기가 막혔던 썰이에요 이건.